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보이는 라디오 예배 진행을 맡게 된 부회장 조영민,
서기 김선미입니다. 와! 오늘은 전에 계속 하고 있던 엠씨분들이 아닌 오늘만 특별히 저희 둘이 진행을 맡게 되었는데요.
원래 엠씨 보셨던 두 분보다 원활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열심히 준비했으니 예배 모두 집중해서 봐주세요.
이제 예배 시작하기 전에 앞서 예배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오늘은 목사님 말씀이 끝난 후에 특별 게스트가 있으니 모두 집중하고 봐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차례는 모든 학생분들께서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게임 타임이 준비되어 있으니 모두 집중해서 예배드리고 게임도 맞추어 공차 기프티콘과 맘스터치 기프티콘 많이 받아가세요.
네, 이렇게 재밌는 예배 어디 가서 보실 수 없으니 집중해서 보이는 라디오 예배 재밌게 들어봐요. 그럼 이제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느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김선미 학생과 정지민 학생이 특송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제 옆에 계시는 김선미 서기님께서 나오신다고 하시네요. 기대하고 많이 많이 봐주세요. 그럼 시선 찬양 듣고 오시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좋겠네. 황폐한 땅 가운데서 주님을 만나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하루빨리 지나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평범하고 마스크 없는 일상생활로 돌아가게 도와주세요. 저희 모두 지혜를 주셔서 학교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고삼 언니 오빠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돌아오는 한 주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은혜가 가득 넘치는 찬양과 기도였네요.
네, 그럼 오늘도 목사님께서 아주 유쾌하시면서도 은혜 받을 수 있는 말씀 전해주실 텐데요. 게임에 등장할 수 있으니 모두 집중해서 잘 들어보아요.
안녕하십니까. 군산동광교회 중고등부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우리 군산동광교회 보이는 라디오 예배 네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에 있는 민수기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의 말씀은 배경을 다뤄야 하는데 시간 관계상 짧게 제가 배경 설명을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류를 창조하셨습니다. 이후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나타나셔서 칠십오 년을 살았던 곳을 떠나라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으로 가라고 명령을 하시자 아브라함은 즉각 순종하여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어 가시는 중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훈련시키시고자 테스트하시고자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종으로 사백 년간 살게 하십니다. 이후 하나님께서는 훈련이 끝나고 애굽에서 탈출했다 해서 출애굽하게 됩니다. 이후 또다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을 통해 더욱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약속을 통해 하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 약속하신 그 땅의 이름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 민수기 십삼 장에서 등장하는 가나안이라는 땅입니다. 당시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던 리더 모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점령하고자 가나안으로 백성들을 이끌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 가나안 땅이 어떤지 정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 중 열두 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택해 열두 명을 가나안 땅으로 정탐을 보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민수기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을 보내라. 열두 파 중에서 열두 명을 택하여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지 모세는 열두 명을 통하여 정탐을 보내게 됩니다. 그 내용이 민수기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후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사십 일간 정탐을 하고 돌아와 보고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서 보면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니, 열두 명의 정탐꾼 중 갈렙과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능히 이기리라. 그런데 나머지 열 명은 갈렙과 여호수아랑 다르게 상황을 보고하게 됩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보다 강함으로 그곳을 칠 수 없다고, 정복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겨났을까요? 분명히 열두 명이 함께 정탐을 하고 같은 곳을 보고 같은 관점을 바라보았는데 왜 다르게 보고하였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보는 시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주실 줄 믿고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고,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 자신들의 시선이, 자신들의 관점이, 자신들의 생각, 즉 인간의 생각과 기준으로 바라보았기에 자신들보다 강하고 큰 가나안 사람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이 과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차지했을까요? 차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시지 거짓말을 하거나 우리를 유혹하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인간인 우리가 어떻게 관점을 바라보느냐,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똑같은 것을 바라보아도 할 수가 있고 할 수가 없음이 우리 인간의 모습에는 있지만, 중요한 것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될 것 같은데 벌써 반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과연 코로나십구가 없어질 수 있을까 하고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는 반드시 종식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코로나십구를 없애주시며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 가실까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려야 할 때입니다. 우리들의 관점으로는, 우리들의 시선으로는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처럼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며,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함께 모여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년이 하루 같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엔 코로나십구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지만 반드시 없어질 것입니다. 어떻게 어떤 관점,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향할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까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시는 군산동광교회 중고등부 형제자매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역시 동광교회 중고등부 목사님 말씀을 들으니 은혜가 충만해지는 시간이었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별히 저희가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게스트는 동광교회 중고등부 중일반 귀염을 맡고 있는 정지환 학생입니다. 오늘은 정지환 학생과 함께 나를 소개합니다 라는 주제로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 모두 집중하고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정지환 학생의 기본 정보에 대해 알려주세요.
저는 열네 살 진포중에 다니고 있는 정지환입니다.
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소확행은 무엇인가요?
저는 잠을 자면 피곤을 풀어주기 때문에 저에겐 좋은 소확행입니다. 또 친구들과 만나 놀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기 때문에 저에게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정지환 학생의 꿈은 무엇인가요?
저의 꿈은 나중에 성인이 되어 돈을 벌면 중고등학교 친구들과 배낭여행을 가는 것입니다. 이유는 청소년 시기에는 경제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꼭 성인이 되면 지금은 가지 못하는 친구들과 함께 나중에 꼭 가고 싶습니다.
그 꿈 꼭 이루시길 기도할게요. 네 번째 질문입니다. 최근 고민거리에 대해 알려주세요.
요즘 유초등부에서 중고등부를 올라왔는데 몇 개월밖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너무 아쉽습니다. 유초등부에서 다 같이 모여서 예배와 찬양을 했던 것처럼 중고등부에서도 빨리 예배와 찬양을 교회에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재한 학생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상품 쿠폰 게임 타임!
게임 타임!
오늘도 끝까지 열심히 참여해야 상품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니 꼭 끝까지 참여해주세요. 참고로 오늘 상품은 맘스터치 기프티콘과 공차 기프티콘입니다. 그럼 첫 번째 신조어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오저치고의 뜻이 무엇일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만추의 뜻이 무엇일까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전공의 뜻이 무엇일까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내또출이란 뜻은 무엇일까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만반잘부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꾸안꾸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럼 두 번째 인물 퀴즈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네, 많이 문제를 맞추셨나요? 게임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겐 결, 결과를 집계해서 상품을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서인 말씀터치 시간인데요. 이번 주 말씀터치 시간도 저번 주와 같이 학생분들께서 직접 말씀을 낭독하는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영상 보여주세요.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 열심히 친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선한 일에 열심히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준다는 말을 보고 선한 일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더 들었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게도 충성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이 말씀을 선택한 이유는 작은 것에부터 충성을 해야 큰 것에게도 충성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것에서부터 열심히 해야 큰 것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서 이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이 절 말씀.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이 말씀을 읽고 깨달은 것은 지혜 있는 사람이 되어 세상을 살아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 때 좋은 말만 듣고 살 수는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니 지혜 있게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제가 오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이 저한테 의미 있는 이유는 평소 선한데 악하, 선한데 미련하고 악한데 지혜로웠던 저의 모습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선한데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시편 백삼 장 팔 절. 이 말씀 구절이 좋은 말씀 구절이라고 생각해서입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잠언 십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말 한 번의 실수로 많은 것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말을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저번 주처럼 학생분들이 말씀을 읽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아름답네요.
맞아요. 더 많은 학생들이 말씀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들께서도 참여하셔도 되니까 중고등부 학생분들과 선생님 모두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한 채 예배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열심히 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요. 그럼 예배 마무리하기 전에 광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상품은 예배가 끝난 후 집계 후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학생분들과 선생님들께서도 말씀터치 함께 참여해주세요. 세 번째, 세 번째는 콘텐, 컨텐츠가 고갈되었습니다. 컨텐츠 제공해주시면 소정의 상품 지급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추석이 다가오는데 코로나 예방수칙을 잘 지켜주셔서 건강 지키세요.
네, 그럼 이제 진짜 예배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다음 주에는 원래 진행하시던 이해찬 회장님과 이은혜 총무님이 오셔서 오늘보다 더 재밌고 끊기, 끊김없는 진행을 해주실 겁니다. 그럼 주기도문으로 구월 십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